맹장 수술은 진짜 북한이 더 잘한다 길더라 여기보다. 왜? 제대로 먹은 사람이 없으니까 30전에 맹장 수술 안 한 사람이 몇이 있어. 뭐 거의 다 맹장 수술하더나. 그래서 북한에서는 안과 의사도 맹장 수술할 줄 안다더나.
음. <laughs> 그래요?
북한은 맹장 수술을 너무 많이 쓰러서 맹장은 안과 의사도 다 한대.
아, <laughs>
먹을 걸 먹었어야 돼. 그 내장이 뭐 얹어나오고.
아니. <laughs> 네.
거기서
평양에 계셨을 때 그래도 북한에서는 흔히 그러지 않습니까? 지방과 평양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평양에 계실 때 그런 거를 알고 계셨는지 궁금해요.
뭐 72년, 70년대 뭐 평양이 뭐 지방 뭐야 한국보다도 잘 살았다 뭐 이때 선전도 했다나.
네.
우리가 그 러시아에서 탈북해가지고 그 뭐야 수용소에 한 2년을 있었어요. 못 오고. 그래서 지방 사람들이랑 다 있고 하니까 물어보면서 얘기도 해보니까니 72년도에는 70년대에는 우리 그래도 좀 먹고 살자나니 하고 했다가 야 개욕 먹었어 옆에 아이들한테.
<laughs> 같은 탈북민들한테?
예. 그 량강도 사람도 있고 뭐 함북도 사람도 있는데 기따 소리 하지 말라 너나 먹고 살았더니 야, 왜 이렇게 지지대도 못 살았노?
예, 예.
예? 그래서 또 야만 못 살은 줄 알고 그 한 방에 두 명씩 한 방에 잔단 말이야. 요만한 조그만 침대 양옆에 대해서 두런두런 누워서 야, 우리 길에도 70년대 길 때겠니?
예, 예, 예.
우리도 한국보다도 잘 살았다. 우리 그 길 때도 뭐 이 밥에 뭐 걔도 거기 있고 한 달에 뭐 좀 먹으면 먹었고 과자사탕도 뭐 팔댔다나 상점에서 이렇게 해서 먹대나. 그 지방은 과자사탕 파란 적도 없대. 예? 아, 누워있다가 열나서 기시다 소리다나 너만 먹었는데서 아, 가만히 약 먹고 나니까 별나서 아, 야, 특별히 좀 지질이 못 살았나 해가지고 옆방에 가서 옆방 아이들한테 야, 대새끼인데 북한에서 얼마나 못 살았는데 야 70년대 과자사탕 하나를 못 먹었대 대새끼 그랬더니 이 새끼 또 이상하게 대답하는 거야 나를.
아,
야, 우리는 진짜 굴 때도 이 밥 못 먹었어요. 아, 너희도 못 먹었어? 아니 누가 옳은 거야? 근데 보니까니 평양만 그래도 그거 70년대 조금 뭘 좋은 거야. 그러니까니 그 지금 모르는 사람이 뭐 북한이 70년대 여기 한국 방송에도 나도 70년대는 그래도 북한이 잘 살았다. 그 개수작이야. 북한이 잘 살았다는 게 지방도 아니고 평양만 딱 보여주게 해가지고 이렇게 겨우 만들한 게 나도 그 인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인식이 다 깨진 게 그리고 고난의 행군 하면서 보니까니 고난의 행군 때도 지방이 먼저 한 7, 8년 먼저 시작했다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평양 군대를 조금 뭐 먹을 거 준다고 해서 지방 꽃제비들이 다 평양으로 많이 올라왔단 말이야.
그렇죠. 예.
그때 똑똑한 꽃제비들은 차라리 국경 넘어서 중국으로 갔으면 살았고 당을 따라서 당을 믿고서 당의 품으로 가까이 간 사람들은 다 죽었디 뭐고.
그렇지. 평양으로 가는.
그때까지 그다음에 꽃제비가 막 들어올 때니까 평양에서 기계 통제하는데 어디서 들어오는데 막 그저 그때만 해도 평양이 조금 그 정도는 안 됐댔으니까 처음에는 와 들어온 거다 다니니 막 이렇게 돼가지고 동정도 좀 했어. 뭐 길다 나니까 야 평양은 좀 먹을 수 있어 막 들어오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까지 평양도 됐나면 이제 집에 오다가 이렇게 보면 시체 보니까니 야, 저기 하나 누가 또 죽었더나.
아, 뭘 주기도 하고. 음,
근데 그 죽은 사람이 남자인지 여잔지도 몰라. 왜냐나 겨울에도 이렇게 죽은 거 뭐 뒤집어 쓰고 그다음에 목욕을 뭐 몇 년 돼서 새까마고 뭐 남자도 머리 안 깎으니까 그다음에 신발도 남자 신발인지 여자 신발인지 모르다나 뭘 하나 끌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남자인지 여잔지도 몰라. 막 끔찍해서 이렇게 어된 사람들이 여기 시체 있으면 이렇게 쑥 돌아서 집에 들어오던 사람들이 시체가 얼마나 많아지니까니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아이 이 새끼 이게 아침부터 골팀에 여기 자빠져 죽어.
음. 아.
야, 사람들이 이제 시체 무서워. 처음엔 시체만 보면 여기 있는 거 이렇게 돌아가던 사람들이 한 번 더 때리고 가더라고. 죽은 거를 요거 내 딱 길목에서 죽어나고 바로 차고 간단 말이야. 그 정도로 시체가 노저분했단 말이야.
아, 평양도 그랬어요.
평양도.
그럼 2016년까지 계셨는데 그때는 이제 김정은 시대인데 평양에서 그때 당시에 뭐 막 건설도 많이 하고 뭐 김정은 정권 들어서 가지고 뭐 북한 주민들 뭐 잘 먹고 잘 살게 한다고 했는데 당시에 그때만 해도 평양시의 전기 사정은 어땠어요?
전기사정은 평양에서도 한심했죠. 우리가 이제 북한에서 러시아에 있다가 집에 갔다 오는 사람들한테 딱 두 가지만 물어보면 북한 실정 딱 안단 말이야. 거기 돈들 못 벌어서 못 가는 사람들도 있고 2, 3년씩 못 가는 사람들도 있고 하면 휴가만 갔다 오면 딱 두 가지 물어보는데, 야, 불어니?
예, 예.
가면
음.
뭐 한 달에 한 두 번 한 거 봤는데 하면 개새끼들. 그 정도로 불 상태만 물어보면 벌써 불이 안 오나.
아, 오케이.
뭐 어떤 놈들은 갔다 오면 뭐 장마철 거르는데 또 불이 좀 온단 말이야. 그 수력이 좀 들어서.
예, 예,
오, 이번에 가니까 그래도 뭐 한 줄에 한 두 번 오던, 한 줄에 두 번 오는 것도 아야 경사야.
예.
야, 그래도 길에도 꽤 온다, 야.
야.
뭐 이렇게 돼. 한 줄에 두 번 왔다 그러면 아, 꽤 온다, 야.
예.
근데 겨울에 갔다 온 사람들은 대체로 겨울에 일감 없으니까 겨울에 많이 갔다 온단 말이야. 겨울에 갔다 온 사람들은 야, 불오니? 한 달에 뭐 한두 번 왔는데 하면 개새끼들 아직도 지금 있니? 이하고 있고 또 배급 주던?
음.
오, 이번에 뭐 평양이 지금 이거 이 지방이 아니고 평양이 배급 주던 하면 오, 이번에 뭐 1월 1일 맞으면서 1월 1일 설날이라고 쌀 뭐 한 킬로 반씩 주더나.
그렇죠. 예, 예.
아휴, 개새끼들. 그걸 먹으라고 주냐? 한 킬로 반이고 설날 맞으면 좋은 거.
아유.
그것만 기뭐 올해 농사 또 못했대? 그 두 가지만 물어보면 아유, 저 새끼들이지. 언제 살까? 걔도 좀 농사 잘해서 이번에 배급 좀 줬나? 두 가지만 물어보면 북한 실정 딱 아는 거야. 그죠? 불 왔나? 배급 줬나만 물어보면 아이, 똑같은 새끼들.
제가 이거를 왜 여쭤봤냐면 지방은 더 말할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얘기하는 뭐 평양공화국이라고 하는 평양 주민들을 위해서는 뭐 김정일이도 그랬지만 김정일도 그런 것 같은데 각별히 특별히 사랑하고 있잖아요. 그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의 실태가 어떤지, 그러면 그 사람들의 실태를 놓고 봤을 때 그 주변에 지방은 어떻는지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께서 상상해 보시면 아마 암담할 겁니다.
평양이 그 정도인데, 예.
그렇죠.
평양이 그 정도인데 지방은 뭐 더 말할 거 없대요.
평양이 그 정도니까. 그렇죠.
예.
자, 그럼 평양에 계셨을 때 해외 이제 러시아를 다니셨으니까 그런 뭐 방송을 몰래 보고 하다 나니까 한국이라든지 또 이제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 선진국들에 대해서 알게 되셨잖아요.
평양 시민들은 한국이라든지 해외 소식들을 대체로 어느 정도 알고 있고 그거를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있나요?
이제 집에 가서 말을 도 못한단 말이야.
아, 당연하죠.
출장 갈 때부터 벌써 출장 성원들 집에 가는 사람들 뭐 해놓고 강조하는 게 보니까 가서 말하지 말라 일체 통제하는 데다가 저희 와이프는 또 출판 검열국에 있었어요.
예. 음. 아, 출판검열국이요?
네, 북한의 출판 검열국이라는 직업이 있단 말이야.
요거 출판검열국은 다시 제가 여쭤볼게요.
그러다 가면 내가 말하는 거 100% 쉿, 뭔 말하겠어?
아,
난 와이프하고 말도 못 해봐. 이 러시아 소리 우리 와이프도 아예 안 듣겠다 길고 말도 하지 말라 길고 한 달 휴가 왔으니까 한 달 동안 그런 소리 하지 말 가라고 줘.
음,
괜히 걸린다.
아,
그래서 와이프는 두들라고도 안 길고 저 자체가 왜? 괜히 잡혀가고 뭐 실수한다고 해가지고 아예 두들라고도 안 길고 우리 엄마가 그때 우리 어머니가 78살까지 살아계셨는데 한 75살 그럴 때 어머니는 좀 자꾸 물어본단 말이야.
음, 예, 예, 음,
다 이거 와이프 일 나가고 아이들 다 학교 가고 없을 때 둘이 있을 때 우린 휴가 갔으니까 일도 안 나니까 계속 누워서 집에서 노니까 더는 보러 갔다 뭐 어디 장마당 나가는 것도 아니고 집에 있으니까 그럴 때면 야 어디랬니 어디랬니.
학교 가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물어봐도요 대조도 할머니 자체가 이해를 못해.
음, 아,
처음에 제일 내가 북한에 가서 아니 러시아 가서 제일 놀랐던 게 6.25 전쟁이 우리가 북한이 일으켰다는 거 듣고서 내가 한 주일을 놀랐던 것 같아.
예, 예,
그거 알 때까지 너무 처음에 나야.
음,
이걸 내가 지금 6.25만 되면 한 이젠 그 평양의 그 김일성 경기장이라고 있잖아요. 거기서 그 밑진구라고 해가지고 거기 한 10만 명 뭐 해가지고 맨날 매해마다 기르는데 그것도 또 외국 기자들까지 그 대사관 기자들까지 나와서 다 촬영하.
그렇죠, 예,
근데 이거 저희가 이렇게 그러면 계속 난 그 보고서 한 몇 줄 이제는 암성까지 했는데 뭐 미제와 남성 괴뢰도당이 뭐 일으킨 3년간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뭐 이렇게 맨날 일땐 그거 암송할 정도였는데 이놈들 기면 저희가 일으키고도 이렇게 계속 거짓말했나?
그렇죠,
그렇게 믿어지기 힘들었는데 그걸 집에 가서 슬쩍 말하니까 75살 된 엄마에도 예 아니야 아니야 그 북한의 그 기록용화라고 해가지고 저개방전쟁 그 세뇌교육을 받았으니까 믿지도 못하며 또 그만 믿지 못하는 게 아니라 거기는 제대로 먹고 사니?
음, 그렇죠, 예, 예.
야 엄마 그거 먹고 사는 건 그런 거 묻지도 말라. 거기는
먹고 사는 인사가 영,
개도 이 밥 안 먹어.
아,
예, 거짓말 한다고 또 이 개가 이 밥 안 먹는다는 게 그게 뭐 거짓 말 같은 소리 아니라 긴단 말이야.
그렇죠,
개도 진짜 이 밥 안 먹는데 거기는 개도 뭐 이렇게 고기랑 비벼주지 않으면 안 먹는단 말이야.
음,
근데 그거 말하면 엄마가 믿지도 못해. 75살 된 엄마가 야 개가 이 밥도 안 먹는 개가 지금 뭘 먹니 도대체 얘긴단 말이야. 아니 북한엔 사람도 쏘은 밥이라도 배도 채우게 달라기는데 개가 이 밥을 안 먹는 개가, 그러니까 말해도 안 믿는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렇죠. 그러면 가정에서도 그런데 평양 시민들한테는 그런 얘기를 못 할 거 아니에요.
못하죠.
거기서는 절대로. 근데 어때요? 눈치로 이렇게 척 봤을 때는 평양 시민들도 어느 정도는 이제 한국이라든지 해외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눈치인가요? 아니면 전혀 모르는 눈치인가요?
북한이 아니 한국이 잘 산다 이런 거 아는 거 그런 소리는 또 슬쩍슬쩍 지나가면 그런 소리 하는 것까지는 잡아갈 처지는 안 되니까 아 그 새끼들 진짜 잘 살긴 잘 살더라 이런 소리는 다 던단 말이야.
예. 그냥,
그 반소리는 다 던지. 근데 명백히 김정일이 와이프 4명씩이나 얻었어 이 소리도 못 말한단 말이야. 고제 토지 뭐가지 다 나가니까니 그게 무서워서. 그리고 그 러시아에도 노동자가 한 5만 명이 와 있었단 말이야.
예, 예.
근데 학생들도 갔잖아. 학교 다니는 학생들도 공부도 지지리 못하면서 선생님이 또 하지 말려면 다 가나는 거시기한 애들 있잖아.
그렇죠.
같아 그 러시아에도 그 나이 이렇게 먹어 완 놈들도 그 버지 말라 했다고 길을 쓰고 또 안 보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거의. 그러니까 또 이게 개별 일도 할 때 보면 다 무리를 지어서 끼리끼리 논다 알잖아. 끼리끼리 노는데 우리끼리 다 바고 술 먹다가 막 우리 말하잖아. 벌써 우리도 서로 다 속이고 보는데 술 먹으면 벌써 알려. 저 새끼도 저거 지금 유튜브 잘 보고 있구나. 너도 잘 보고 있고 서로 보는 놈들끼리 알아.
눈치껏 다 그냥.
벌써 말하는 대화가 알리는데 이 개새끼들 이거 야 이거 언제면 이거 이렇게 돼가 그것도 이렇게 되지 않아 나면 북한 강연에 안 나는 소리를 다 하면 글쎄 말이야.
아, 그렇지.
아 오늘 이름은 이 멍청한 아이가 옆에 하나 있다가 뭐이다기나 아 원수님께서 이걸 빨리 알아서 바로 잡아야 되겠는데 아 깜짝 놀라가지고 아 우리끼리 말하다가 깜짝 놀라서 그 쳐다본단 말이야 지금이.
원수님께서 이걸 빨리 알고서, 야,
오 원수님께서 이거 빨리 바로 잡아야 되는 알고서 빨리 바로 잡아야 되는 놀라서 이렇게 하고 술 먹다가 술 마시다 잊어먹고서 하고 쳐다본단 말인데 그 두 가지 종류인데 일부러 우리 놀리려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예를 들면 이 새끼는 뭐 우리가 막 놀리려고 일부러 누가 왔다 뭐 장군님께 보고해 뭐 이런 식으로 놀린다는 것도 있고 진짜 멍청해서 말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 지금 헷갈리다.
야, 그런 사람도 있죠, 사실. 그렇지. 아, 아, 아. 그렇죠. 예.
이게 지금 놀리려기니 아니면 진짜 몰라서 인자가 이 지가 이제 화장실 쑥 가다나 김있게 앉아서 말하대.
그래, 맞아.
야, 대새끼 지금 놀리는 거야. 진짜 멍청한 거야. 그럼 우리끼리 아 대새끼는 안 봐.
진짜야?
진짜 멍청한 거야. 그 멍청한 놈으로 몰린단 말이야. 그러면은. 근데 그건 진짜 멍청하더라고.
아,
내가 그러잖아. 탈북도 지능순이라는 게 왜 지능순인가? 그 새끼는 또 기는 새끼들은 일도 또 덜대가리 돼서 멍청하게 한다고 역도 또 있디.
아,
거기서 한번 멍청하다고 욕 먹으니까 일하다가도 조금 모르면 이 멍청한 새끼, 아유 저거. 그거 지금 왜 욕하나? 그 장군님 소리 한마디 했으니까 장군님 소리인데 욕했으면 괜히 우리 또 가서 이 새끼네 장군님 소리인데 욕했다면 걸리니까 복수하는 걸 일하는 거로 복수한단 말이야.
그렇죠. 아유.
이 멍청한 새끼야. 이 아이 머리 안 되는 멍청한 새끼. 이 새끼 왜 욕먹는지 몰라. 그 말 한마디 장군님께서 잘 알아서 처리했으면 좋겠는데 이따 소리 한마디 했다가. 근데 그런 것도 많아요.
아, 그렇겠죠.
그게 다 똑같지 않아 그게.
아, 그렇죠. 아니, 뭐 내 몸에 달린 손가락도 다 길고 짧고 다 다른데요.
아, 거기는 그렇게 멍청한 사람이 많아.
특히 뭐 사람의 생각이 똑같지는 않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좀 전에 사모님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출판검열국.
아,
예, 출판검열국이라는 것이 도대체 북한에서는 뭐 어떤 위치고 우리나라에서도 출판검열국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에 대해서는요.
여기 뭐 출판을 검열한다는 게 뭐 다른 나라에는 없는 직업이잖아요.
네.
아, 북한 법에도 뭐 출판 뭐 다 자유로 돼 있지 뭐 검열한.
그렇죠. 이게 내가 보니까 언론의 자유를 지금 그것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그럼 근데 출판 검열국이라는 게 북한에 한 800명 인원이 있단 말이에요.
800명이요?
아, 그게 검열국도 두 가지라서 국내 검열국이 있고 국외 출판 검열국이 있단 말이야.
오, 많은데요? 예, 예,
그러니까 외국 소족 검열하는 데가 있고 국내 소족 검열하는 데가 따로 가는데, 옛날에는 출판 청국으로 해가지고 출판 지도국과 검열국이 이렇게 같이 있었는데 그걸 또 떼놨지. 그러니까 청국은 따로, 청국이라는 건 출판 지도 청국은 뭐냐면 이거 출판하는데, 그러니까 뭐 교과서는 인쇄공장에서 여기서 찍어라, 이게 지도 주고서 그거 찍은 거 버는 거고, 야들은 그 검열하는 거는 그거 찍기 전까지 검열한단 말이야.
음, 예, 네, 네.
일체 다. 그러니까 그게 한 25개 부서가 있어요. 그게.
오,
그렇게 해가지고 예능 보는데 뭐 의학 소족 보는데 체육 소족 보는데 뭐 다 있단 말이야. 그 소주 이 뭐다 이거 소주병 그 간판 거 있잖아.
병.
이거 내 이거 요게 그 상표도 마음대로 못 쓰게 돼 있다.
예, 예, 예. 예, 북한에서는 넷대로라고 하는데 상표. 예.
딱 검열 받고 나가야 된단 말이야. 예.
아,
그거 이 손전부 때 이거 김정일이가 또 이걸 틀어지고 버대서 이게 또 고난이 또 세요. 그거 걸리면. 그 북한에서 그 백공구 그룹바라고 있잖아.
예.
그게. 그 백공구 그룹바 중에서도 뭐 구역 법무에서 하나 안전부에서 한 명 이렇게 뽑으면서 거기 딱 출판검열 사람이 하나 딱 끼어 있단 말이야.
음.
거기 갸가 실무 일꾼이야. 그게. 기본 뭐 테이프 걸렸다면 이거 CDR 이거 우리가 이거 한국 방송 잡았어. 잡은 사람이 못 보게 돼 있잖아. 보이지돈이 잡았다 해서 이거 못 보게 돼 있다고 규정상.
아, 규정은 그러시겠죠.
이거를 출판검열국에다 의뢰해가지고 너희가 확인해달라 이렇게 하게 돼 있단 말이지. 이거 의심되면 그러면 갸들이 보고 아 이거는 뭐 일본 영화다 미국 영화다 한국 영화다 이거에 따라서 이거는 어느 정도의 뭐 제재를 가야 된다 이걸 해준단 말이야.
네, 네. 음,
출판검열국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일체 나가는 출판을 모든 책, 신문, 뉴스 다 출판 검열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뭐 북한은 말 자체로 이제 언론의 자유가 없기 때문에 모든 출판물을 검열하는, 예, 그런 쪽인 거군요.
아, 그걸 다 검열해서 나가는데 여기 그 모르는 사람들이 이거 뭐 김정은이가 뭐 어디 현지 지도하다가 뭐 이렇게 뭐 어디 내리다 보다가 뭐 바지에 뭐 이렇게 먼지 좀 탁 묻어 그거 실수로 나온 거 아니란 말이야.
예, 묻었다.
그게 다 검열하고 이거 이렇게 내보내면 아주 그 뭐 인민들 위해서 이렇게 그저 옷도 맞추면서 이게 다닌다고 생각 일부러 고다 이거 내보낼까 말 것인가 다 토의해서 내보낸 거라고.
그렇죠.
사실은 여기 모르는 사람들이 뭐 아 저거 그다음에 또 뭐 어디 뭐 물놀이 갔다가 뭐 저 와서 김지하고 태다 보는데 뭐 물놀이 떨어지면 물벼락 맞아서 저거 이제 죽었다 살았다는데 거의 일부러 쓱 다 보고 그 사람들이 다 검열해서 내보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 뭐 뒤에서 뭐 저거 뭐 물뿌려 놓으면 죽었다 뭐 했다.
각본에 따라서 한 거니까.
그거 다 각본해서 이렇게 인민의 오보이로서 이거 다 물벼락 맞으면서도 너희들 뭐 이거 하고 있다는 그거 다 연출된 건데 그걸 모르는 거야.
최근 김정은 정권 들어서 가지고 특히나 그러잖아요. 이제 지도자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인민의 뭐 어버이 막 이런 걸로 해가지고 되게 영상도 그렇고 약간 쇼맨십 하듯이 되게 그런 게 많이 나와요. 이것도 역시 이거 출판 검열국에서 다 각본대로 한 거 아닙니까?
다 검열하고 나갈 건 나가라 뭐라 일체 나가는 거 방송이든 뭐든 특히 이제 해외 나가는 건 도하단 말이야.
예. 저희가 몰랐던 이제 출판 검열국이 북한의 실세네요. 결국은. 예. 모든 걸 다 통제하고 있잖아요. 예, 뭐 쓰는 것도 그렇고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 모든 이런 것들을 문화적인 거는 100% 통제하고 있네요.
출판과 관련해서 다 말과 관련된 건 이거 다.
결국은. 네. 어쨌든 또 이렇게 몰랐던 출판 검열국에 대해서 사모님께서 일을 하셨던 것이니까, 예, 몰랐던 걸 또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자, 북한에서 그러면 50년 동안을 생활하면서 사셨잖아요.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고 추억에 남는 게 있잖아요.
아, 난 뭐 우리 아버지 자체가 중국 북경대학 졸업생인데
네.
강연에 이렇게 하는데 털날이면 또 강의 수요일 내가 내 자신이 야 내가 이제 여기 더 오래 있다는 언젠가 이제 법에 잡혀서 감옥에 딱 잡혀 들어갈 것 같아.
그렇죠. 네.
왜? 앞에서 강연을 하는데 가고 대충 듣고서 가고 있다가 저도 모르게 비웃음이 나가는 거야. 뭐 장군님 소리 이렇게 뭘 나오는데 <laughs> 했다가 사람들이 쭉 보는 거야.